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충남 온라인 학교 시즌 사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사 정보교과를 담당하고 있는 천안 오성고등학교 정승열입니다. 네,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과 네 시간 동안 프로그래밍을 또 수업을 할 건데요. 오늘부터 다음 시간까지 두 시간 동안은 이전까지 배웠던 내용을 통해서 직접 어, 프로그래밍 실습하는 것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내용 같이 볼까요? 학습 목표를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습 목표는 번호에 해당하는 과일을 사오기 로봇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알고리즘을 설계할 수 있다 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학습 목표는 번호에 해당하는 과일 사오기 로봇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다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작성할 건지 설계한 이후에 그걸 직접 플레이봇에서 구현하는 것으로 어, 수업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결해야 될 문제를 먼저 같이 보려고 해요. 자, 번호에 해당하는 과일 사오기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 어, 좌표에 좌표 삼 콤마 삼에 플레이봇이 사야 할 과일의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요, 먼저 삼 콤마 삼을 봤더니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죠. 그래서 이 숫자에 따라서 어떤 과일을 살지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수박이 이 번이고요. 그래서 번호에 해당하는 어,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과일을 구입하는 로봇이에요. 그래서 어떤 과일인지 이름을 마지막에 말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어, 방향을 한번 볼게요. 좌표 삼 콤마 삼에 쓰여진 숫자에 따라 다음과 같이 이동을 합니다. 일 번은 남쪽이고요. 이 번은 동쪽, 그리고 삼 번은 북쪽입니다. 그래서 플레이봇 방향에서요, 동쪽이기 때문에 별다른 회전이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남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화면에서요, 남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느 쪽으로 회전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야겠죠. 그리고 북쪽으로 갈 때는 왼쪽으로 회전을 해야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저희가 플레이봇 할 때 오른쪽 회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 회전을 세 번 하는 것으로 어, 썼기 때문에 그것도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좌표 값이 일, 이, 삼 바뀔 때마다 어, 과일을 다른 쪽으로 가서 사는 프로그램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 subworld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좌표 삼 콤마 삼에 있는 숫자가 일, 그리고 이, 그리고 삼 중에 랜덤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할 때는 어, 그냥 고정된 프로그램이 아니라 가운데에 있는 숫자를 반드시 파악을 한 다음에 해당하는 과일로 가는 것을 어, 구현을 해야지만 정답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어, 아이디가 없는 학생들은 subworld 기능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여기 있는 숫자를 바꿔가면서 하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플레이봇의 네 가지 방향에 대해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봇은 바라보는 방향에 따라 총 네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동쪽 방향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기본 방향은 동쪽으로 되어 있고요. 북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이동하는 걸 한 번 해야 됩니다. 그래서 turn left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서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동쪽에서 시작했을 때는 두 번을 왼쪽으로 회전을 해야 서쪽 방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요, 어, 남쪽을 바라보게 되려면, 어, 총 세 번을 turn left를 해야 남쪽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봇이 어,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방, 어, 동에서 오른쪽으로 회전하면 남쪽을 보겠죠. 이렇게 바로 가기는 명령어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turn left를 세 번을 입력해서 남쪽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문제를 좀 더 확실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문제 이해하기 단계예요. 첫 번째 문제 같이 볼게요. 초기 상태에서 목표 상태로 달라진 점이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좀 작지만 화면을 띄워놨는데요. 초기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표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가장 먼저 플레이봇의 위치를 한번 살펴볼게요. 플레이봇은 어떻게 되었나요? 초기에는 그렇죠, 일 콤마 삼에 있었는데 마지막에는 오 콤마 삼으로 이동을 하게 됐죠. 그래서 플레이봇을 이동하는 방법은 플레이봇이 좌표 삼 콤마 삼에 쓰여 있는 숫자를 확인한 후에 방향을 선택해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동만 했나요? 여기에서 어떻게 했죠? 그렇죠. 이동을 한 다음에 해당 과일을 주운 다음에 이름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해당 과일을 줍기, 그리고 이름을 말을 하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음, 여기에서 만약, 어, 숫자가 일인 경우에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면 남쪽에 있는, 네, 남쪽에 있는 이 포도로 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숫자가 이인 경우에는 동쪽에 있는 수박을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이 번입니다. 그리고 삼 번은 북쪽에 있는, 어, 딸기를 줍고 이름을 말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초기 상태랑 목표 상태랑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초기 상태에서 목표 상태로 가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순서대로 작성해보는 알고리즘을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고리즘 설계예요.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 즉 우리가 초기 상태에서 목표 상태로 바뀌기 위해서는 해야 될 일들을 순서대로 나열하는 것입니다. 일 번은 어, 숫자 위치까지 먼저 플레이봇이 이동을 해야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숫자를 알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숫자가 삼 콤마 삼에 있는 숫자가 몇 번인지 알아내고요. 그 숫자에 따라서 알아낸 숫자가 일 번이면 오른쪽으로 구십 도 회전한다. 남쪽에 있는 것을, 어, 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숫자가 이 번인 경우에는 방향을 변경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바로 직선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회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숫자가 삼 번인 경우에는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어, 왼쪽으로 구십 도를 이동, 이동을 해서, 어, 과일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 회전까지 했으면 당연하게 과일까지 이동을 해야겠죠. 그럼 비로소 가운데 있던 플레이봇이 과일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일 번이었고요. 여기가 이 번이었고요. 삼 번이 어, 북쪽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일까지 이동한 다음에 과일을 어떻게 하겠죠? 네, 이름을 알아낸 다, 이름을 알아낸 다음에 이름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과일까지 주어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초기 상태에서 목표 상태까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구현하려면 여기에서 조건식이 쓰이는데요. 몇 번에서 쓰일까요? 그렇죠. 삼 번에서 오 번까지가 어떤 조건에 따라 이 알아본 숫자에 따라 수행하는 명령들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식이 쓰이겠죠. 자, 그러면 다음 화면에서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조건식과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조건식을 제가 식이 세 개 있었기 때문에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마지막 거에는 물음표가 붙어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조건식입니다. 숫자가 일 번인 경우에는 왜 판별을 해야 될까요? 일 번일 때는 어떻게 가야 되겠죠? 그렇죠. 알아낸 숫자가 일 번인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회전하기 위해서 얘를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숫자가 삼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왜 판단해야 되냐면 알아낸 숫자가 삼인 경우에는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조건식이 필요하고요. 그렇다면 어, 선생님 조금 전에 일 번, 이 번, 삼 번마다 다 달랐으니까 이 번도 필요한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조건식을 만족했을 때요, 해결할 무-, 어, 수행해야 될 명령어가 회전하기라고 생각을 한다면 숫자 이 번일 때는 회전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알아낸 숫자가 이 번이면 회전하지 않고 이동하면 되기 때문에 비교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명령어들이 필요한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일곱 개의 명령어가 필요한데요. 네, 첫 번째 명령어는 turn right 명령어입니다. 그런데 어, 선생님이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turn right 명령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turn right 명령어는 turn left 명령어 세 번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써놨는지는 제가 실습할 때 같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명령어가 필요하고요. 이 명령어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령어가 필요한 이유에는 알아낸 숫자가 일 번인 경우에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요, turn left 함수인데요. 이번에는 알아낸 숫자가 삼 번인 경우에 왼쪽으로 구십 도를 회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명령어입니다. 그리고요, 무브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 무브 명령어는 숫자까지 이동, 삼 콤마 삼까지의 숫자까지 이동하거나 과일까지 이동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명령어이고요. 그 다음에 get text라는 명령이 있어요. 이 명령어는, 어, 삼 콤마 삼에 쓰여 있는 숫자를 플레이봇이 알아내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요, what object라는 명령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과일 이름을 알아내는 명령어이고요. 그 다음에 pick object는 과일을 줍는 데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f는 알아낸 숫자가 일 번인지 삼 번인지 파, 어, 판단하는 조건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 필요한 명령어들까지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완성된 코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어, 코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플-, 여러분들은 플레이봇 화면을 한번 어, 실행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어, 월드를 열었습니다. 월드를 열었더니 여기에는 이렇게 문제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요. 그리고 어, 아래쪽에는 플레이봇과 함께 이런 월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서브 월드도 있고요. 물건들이 놓여 있는데 우리가 물건을 일 번일 때는 포도를 했고요. 이 번일 때는 여기 수박, 그리고 삼 번일 때는 딸기를 가서 사왔습니다. 현재 지금 가운데에는 이 번으로 나와 있네요. 그럼 여기에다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명령어를 입력해 볼 건데요. 오늘은 여기 새로운 명령어를 만드는 공간에 대해서 한번 써, 사용을 해 볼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삼 콤마 삼에서 플레이봇이 음, 왼쪽으로 회전하는 것도 있지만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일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만의 명령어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명령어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실행하는 공간은 칠 번부터 해당하는 아래쪽 부분입니다. 그러면 먼저 한번 여러분들과 그 turn right 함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function을 누르면요. 이렇게 하나의 함수가 입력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입력할 수 있는 함수 이름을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만의 명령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죠. turn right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함수 이름을 불렀을 때 실행될 명령어들을 입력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여기 모드를 클릭하면요. 기본 명령어에 어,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turn left가 하나, 그리고 둘, 세 개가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실행하게 되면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명령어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실행하는 공간에서 어, turn right 함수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명령어는 실행되는 명령어는 아니에요. 이 함수는 언제 실행되냐면 여기에 있는 함수 이름을 불러줄 때 실행이 됩니다. 그때 여기 안에 있는 이 중괄호 안에 있는 명령어들이 실행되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여기에서 한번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오른쪽을 바로 바라볼 수가 있겠죠. 우리는 turn right 함수를 썼지만 실제로 얘는 어, 동쪽을 바라보고 있다가 바로 남쪽을 바라보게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이 로봇은 어떻게 이동을 해야 될까요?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두 칸을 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동하는 함수는 자, 모두에 가서 기본 명령어에 있습니다. 자, 무브를 클릭할게요. 자, 무브 한 칸, 그리고 한 칸 더 무브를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봇이 이렇게 가운데까지 갔어요. 그럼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였냐면 삼 콤마 삼에 있는 숫자를 읽어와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명령어가 있습니다. 어, 이 자리에 있는 글자를 읽어오는 명령어는 getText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자, 색깔과 글자 여기 보면은 get 그리고 텍스트가 있네요. 그래서 getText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실제로 그러면 로봇이 위치한 칸의 글자를 가지고 오게 되는데 이 자료를 저장하지 않으면 당연히 삭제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장할 수 있는 기억 공간인 변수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변수 이름은 네, num으로 하겠습니다. num 이렇게 하고요. 대입하는 연산자니까 증오 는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숫자까지 입력을 받도록 하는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여기에 있는 숫자에 따라서 방향을 결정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식과 함께 들어가 있는 if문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네, if문은 여기에 가장 자주 쓰기 때문에 위에 있습니다. 얘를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조건식을 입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괄호 안에는 이 조건식이 만족했을 때 수행할 명령어들을 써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조건식은 어떻게 되냐면, 자, num이라고 하는 변수가요. 여기 안에는 현재 삼 콤마 삼에 있는 숫자가 들어가 있겠죠. 얘는 누구랑 같은지, 같다는 는을 두 개를 썼습니다. 누구랑 같은지 판단을 해야 될까요? 그쵸. 일 번과 같은지 판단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일 번과 같을 경우에는 얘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냐면 일 번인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포도를 가져가기 때문에 오른쪽 회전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turn right 함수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인 경우를 했고요. 그렇다면 얘는 이 번인 경우에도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 번인 경우에는 그냥 직진하면 되기 때문에 회전하지 않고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은 건너뛰고 다시 if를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num 일 번이 아니라 num 삼 번을 판단해야겠죠. 그래서 삼 번을 판단을 하겠습니다. 자, 삼 번을 놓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인 경우에는 북쪽에 있는 딸기를 가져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왼쪽으로 구십 도를 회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구십 도 회전은 기본 명령어에 있는 turn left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만약에 num 이 번인 경우에는 이 방향 회전하는 것을 건너뛰고 여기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그렇죠. 앞으로 한 칸 이동, 앞으로 한 칸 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무브 명령어 <clears throat> 그리고 무브 명령어를 한 번 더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있는 어, 물건의 이름을 말을 해야 된대요. 자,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숫자가 아닌 이번에는 이름이기 때문에 변수를 name 이라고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입하는 연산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 글자가 아니라 이번에는 물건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물건과 beeper를 가보겠습니다. 물건과 beeper. 그 다음에 현재 있는 물건을 어떤 건지 알려주는 것은 what object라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클릭을 하면 현재 위치한 물건의 어떤 이름인지 알려주고요. 그것을 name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로봇은 이쪽에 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name이라고 알아냈으니까 이것을 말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말해주는 것은 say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say 그리고 괄호 열고 변수 이름 name 변수 이름을 입력해주면 여기에서 이제 변수에 들어있는 내용을 팝업 창으로 보여주는 거죠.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제 수박인 걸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물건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물건을 집어야 되니까 pick object 명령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갑니다. 이 번이기 때문에 직선으로 해서 수박이라는 걸 알려준 다음에 물건을 사오는 거죠. 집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 번일 때만 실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번이 아닌 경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는 코드를 혹시 모르니까 어, 컨트롤 C 복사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코드 저장도 한번 하겠습니다. 코드 저장은 제목 복사하기 눌러서요. 번호에 해당하는 과일 사오기를 여러분들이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자, 서브 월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 숫자가 어, 바뀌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일 번일 때는 어떻게 갈까요? 우리 예상으로는 일 번인 경우에는 남쪽으로 가서 포도를 집어야겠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봇 가서요. 남쪽으로 이동해서 포도를 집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이제 한번 삼 번을 해보겠습니다. 서브 월드를 한 번 더 누르면 숫자가 바뀌게 되고요. 한 번 더 실행을 해볼게요. 자, 앞으로 두 칸 이동을 하고요. 왼쪽 회전해서 딸기라는 것을 알려준 다음에 물건을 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번호에 해당하는 과일 사오기 로봇을 여러분들이 설계한 대로 프로그램까지 같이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시간 동안 그동안 배웠던 조건문도 썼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명령어, 무브 명령어나 그리고 뭐 get text라든지 현재 있는 물건을 알려주는 what object라는 명령어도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명령어인 turn right 함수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색깔 카드 뒤집기 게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봇 실습을 준비했으니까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